안녕하십니까. 오늘 2월 마지막 날 28일입니다. 오늘 방송은 지난 24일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1년이 된 날입니다. 그래서 많은 뉴스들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1년을 결산하는 이런 방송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좀 더 저는 좀 깊이 있게 많은 시간을 할애가 안 되기 때문에 간략하면서도 깊이 있는 내용을 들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잃었냐, 크게 보면 전쟁과 평화입니다. 전쟁을 통해서 평화를 얻으려고 했지만 오히려 평화를 파괴하는 행위도 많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1차 대전, 2차 대전 때도 국제연맹, 국제연합을 통해서 전쟁 억제를 노리게 하는 국제적 협약을 만들었고 기구들이 생겨난 겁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갑자기 공격한 것은 2014년 크림반도를 러시아가 무력으로 합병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돈바스 지역으로 연결하는 도네츠크 주라든지 몇 개 주를 소위 <clears throat> 러시아 분들이 많이 산다고 그래서 자기들의 마치 자치주처럼 인정을 했어요. 여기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갈등입니다. 그러나 원래 소비에트가 생겼던 1917년 러시아 혁명은 러시아 전역에 16개 공화국을 하나로 소비에트로 묶었습니다. 그래서 소비에트 유니온이라는 소련을 만들어낸 거죠. 바로 스탈린 시대를 우리가 레닌 이후에 스탈린 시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고르바초프라는 대통령은, 그러니까 총서기죠. 서기는 소위 소비에트를 해체합니다. 그리고 다시 러시아로 돌아간다. 이래가지고 1980년 중반기부터 개혁개방을 내놓습니다. 소위 국제적인 관계에서 개방을 하고 국내적인 관계는 공산주의의 잘못된 점을 지적해서 다시 본래대로 각기 나라대로 돌아가라. 그래서 그 당시 우크라이나도 하나의 공화국으로 독립을 하게 되는 겁니다. 다만 그 중간에 소련 전체, 과거 소련의 핵무기가 우크라이나에 있었어요. 뭐 1700기에서 1800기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당시 고르바초프하고 미국의 레이건은 상당히 우호적인 관계에서 소위 핵 감축이라는 이런 회담을 여러 차례 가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소위 중거리형 미사일 또는 장거리형 미사일까지 기수를 줄이는 그런 핵 감축 협상을 했어요. 스타트라고. 그 가운데서 소련이 재빠르게 미국을 붙들고 우크라이나에 있는 핵탄두를 소위 레닌그라드, 모스크바로 가까이 근교로 옮기자 이렇게 제안을 했고, 미국이 적극적으로 중매를 해가지고 러시아가 상당히 반대를 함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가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를 설득시켰어요. 그것이 유명한 파리협약입니다. 파리에 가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이 3자 회담을 통해 가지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절대로 침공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우크라이나에 있는 핵을 러시아로 이전을 시킨 겁니다. 지금도 아마 우크라이나는 그 기억 때문에 아마 굉장히 미국에 대한 불신이 클 겁니다. 미국의 중간에 서들어가지고 그 핵무기를 소련 우크라이나를 벗어난 기지에 소련 영토 안에 집어넣게 했느냐. 그리고 너희들이 안보를 보장한다고 그랬지 않냐. 뭐 영구적으로 보장한다는 말까지 있었어요, 그때. 근데 결국은 그 후회한들 뭔 소용이 있습니까? 핵이 없는 나라의 서름이죠. 그래서 또는 어떤 면에서는 적은 나라도 또 핵을 가지려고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소련의 푸틴은 2014년 크림반도를 전격 정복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와 가까운 러시아인을 중심으로 몇 개 주에 소위 러시아 정부를 세워버려요. 러시아의 공화국을 만들어낸다 그래요. 그러니까 실제 우크라이나에 있어도 러시아의 통치와 비슷한 유형의 간접 통치가 이루어졌던 거예요. 근데 지난 2022년 4월 달에 조건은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을 신청했다는 겁니다.
그럼 만일 우크라이나가 나토하고 연결된 폴란드라든지 다 국경 독일까지 연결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국경이 나토, 유럽의 군사동맹에 가입되거나 또 EU에 속해버리면 결국 지금 러시아가 직접적으로 서방 나토와 영토를 맞대게 돼서 소위 적과동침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지 않냐. 그러니까 그것만은 막아야 된다는 조건으로 몇 번 경고를 하더니 일시에 공격을 했어요. 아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란 빈약한 나라가 우리 공격받고 일주일 정도 수도 가까이 공격을 해가면 반드시 항복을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이미 크림반도를 뺏겼던 그날부터 우크라이나는 전 국민이 애국심을 가지고 소위 본토 수복이라고는 크림반도를 뺏어야 된다는 그런 절박한 심정으로 비밀리에 여러 형태의 전쟁 예언 연습을 했고 애국심 강화 정신적 훈련을 했고 여러 가지 노력을 했습니다. 그 결과 오늘 지속적으로 러시아와 맞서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전쟁 초기에 전쟁 가는 적정 연령의 남자들은 외국으로 기피를 막았지만 적어도 1천만에서 1200만 이상의 해외로 다 빠져나갔습니다. 우크라이나 한 4,500만 가운데서. 이게 굉장히 충격이었죠. 옆에 폴란드, 독일, 심지어 멀리는 이태리 또는 백러시아 또는 그 옆에 있는 브룰랜스인가요? 그런 나라들까지도 많이 해외로 빠져나갔어요. 그쪽으로. 소위 디어프라이스가 된 거죠. 이민자들로 또는 망명객들로 살 수밖에 없는 처지에 갔어요. 그리고 또 많은 사람이 되돌아왔습니다. 와서 우크라이나를 지키겠다는 거예요. 1년 동안에 여러 형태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사실상 일시적으로 빼앗겼던 영토의 3분의 2를 회복했어요. 지금도 우크라이나 전 영토에 소련군이 진주해가지고 진을 치고 있는 지역이 많습니다. 특히 돈바스 지역 그쪽은 치열한 전투가 계속되고 있어요. 최근에도 러시아가 대량 공격을 했어요. 러시아는 그동안에 1차 예비군 징집을 했고 지금 2차 징집을 해야 되지 않냐. 약 30만 명 징집을 했어요. 그 징집에 해당된 사람들이 또 세계 각국으로 흩어져서 우리 부산항까지 많이 왔습니다. 젊은이들이 군대 안 가려고. 왜 명문 없는 전쟁에 들어가서 목숨을 잃냐 그런 얘기죠.
정말 우크라이나는 뭐 전투기가 뜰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또 만만한 군사력을 전력을 준비하지 못한 상황에서 러시아와 전투를 아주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젤렌스키라는 그 대통령이 정말 애국심을 똘똘 뭉치도록 군복을, 잠바를 입고 군복을 입고 유엔의 연설, 또 세계 각국의 호소, 나토에 여러 나라 EU에 가서 연설, 얼마나 철저하게 자기 나라를 도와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까? 우리 의회에다도 연설했어요. 우리 청중 국회의원들이 듣지 않아서 그렇지. 그 젤렌스키가 우리한테 간절히 호소한 것은 러시아의 모든 무기를 방어할 수 있고 또 러시아군을 격퇴시키는 유일한 무기는 한국 거라는 거예요. 한국 거. 우리 한국 방위산업이 지금 폴란드하고 엄청난 양의 계약을 했지 않습니까? 전투기부터 시작해서 훈련기까지, 그리고 탱크, 한국형 탱크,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지금 현재 폴란드 중상고 옆에 있는 여러 나라들에게 무기, 방산 수출이 됐어요. 그리고 이미 알려졌어요. 한국 무기가 우수하다는 거. 우리 무기는 대부분 노태우 대통령 북방정책 때 소련과 수교하면서 우리가 소련에다 차관을 한 30억 불, 30억 불 줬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차관 갚을 때가 엄청나게 오래됐는데 안 갚아요. 그러니까 계속 한국 정부에 요구하니까 낡은 무기로 잠수함부터 시작해서 여러 형태의 무기가 왔어요. 지금 그 나라호가 날아간 것도 고흥에 있는 그 우주산업단지에 날아간 것도 결국은 소련 엔지니어들이 와가지고 합작해서 엔진을 만들고 그래서 날아간 거 아닙니까? 우리 독자적 기술이지만은 소련의 지원을 사실상 받았던 거예요. 1차 우리 우주에 날려보낸 나라호인가요? 나래호인가? 미래 그 호는 아주 분명하게 러시아 엔진을 썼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전전선에서 러시아가 쫓겨가고 우크라이나가 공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아주 훌륭한 그 전력 보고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돈바스 지역과 연결되고 있는 러시아의 아주 유명한 지역인데, 그 지역에서 지금 전투가 굉장히 지금 우크라이나의 그 승리로 이끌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선이 돈바스에서 솔레단까지 이어지는 그 대단히 큰 규모의 전투입니다. 근데 그 전투에서 80번의 전투가 있었대요. 80번, 81번. 근데 그 81번의 전투를 우크라이나가 다 승리했다 이게. 이제 러시아는 쫓기는 상태예요. 그래서 러시아가 지금 얼마나 급했으면 와그너 군단이라고 해서 사단이라고 해가지고 용병을 모집에다가 전선에 투입시켰어요. 그 와그너 사단, 바그너, 와그너 그럽니다만은. 그건 어디서 군대를 모집해 왔느냐? 물론 자원군도 있습니다. 외국에서 들어온. 근데 러시아 전역에 있는 형무소, 교도소에 가서 사형을 언도받았거나 무죄를 받은 도저히 구제불능한 사람들을 전선을 끌어내서 감형을 시켜주고, 네가 전선에서 공과를 세우면, 무공을 세우면 너는 죄가 없는 사람으로 취급해 준다 해서 용병을 끌어다가 전선에 투입시켰다. 이게 바로 전쟁의 종말론적 현상입니다. 이제 전쟁이 지쳐서 더 이상 인적 자원이 부족하고 싸울 용기가 없으면 그런 최악의 사단을 동원하는 거예요. 그 용병들, 와그네 사단이라고. 이게 지금 우크라이나 전선의 현상이에요. 심지어 아까 말씀드린 돈바스에서 이 솔레단까지 가는 거리에는 우리로 말하면 호수가 두 개가 있대요. 그 호수 안에다 러시아군을 몰아넣고, 심지어 지금 외신에 의하면 사단 병력을 집어넣었다고 그래요. 한 2만 명 정도가 넘는 거예요. 그래놓고 이 우크라이나군들이 두 개 호수를 파괴시켜가지고 물을 합쳐가지고 그 계곡으로 흘려보내가지고 마치 우리 을지문덕 장군이 살수에서 대첩을 해가지고 소위 수나라군을 100만을 무찔렀듯이 이 돈바스 전투가 그렇게 유명한 전투인 것 같아요. 아주 수군을 동원해서 호수를 동원해서 러시아군을 물속에서 잠재워버렸다. 이게. 러시아군은 엄청난 병력을 거기서 전투기도 추락하고 탱크가 10대, 장갑차가 20대, 그 외 여러 무기들을 다 너익하고 소련군을 포로로 잡고 이런 전승적 기록을 우크라이나가 갖고 있습니다. 지난 23일인가 4일 날은 미국의 바이든이 나토에 왔다가 전격적으로 키우 거기 수도를 가서 직접 젤렌스키를 또 만나서 5억 불, 엄청난 양의 좀 지원을 약속하고, 그리고 미국이 우수한 그 독일과 거의 같이 갖고 있는 하마스라는 탱크, 이것도 보여주고 보내주고, 아마 전면적으로 바이든의 승리, 군사 원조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우리는 우크라이나가 승리해서 본토를 회복하고 더 이상의 러시아의 영토를 가져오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자기들이 가졌던 땅만은 갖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당연히 그 보상을 해주고 후퇴하면서 평화협정을 맺어야 돼요. 전쟁을 종결시켜야 된다. 이 전쟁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냐. 이런 것이 재래식이면서 소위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첨단 무기죠. 심지어 전술핵을 꺼내들기도 하고 또는 미사일은 계속 공격해서 지금 러시아 영토의 한 60%가 파괴돼 버렸어요. 아니죠. 우크라이나 영토에. 그러니까 그 복구비만 한국 돈으로 한 뭐 400조 내지 700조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복구비만. 우리 국가 예산이 들어가야 복구가 된다고 말이에요. 얼마나 불행한 일들입니까? 거기에 지금 미국은 이제 폭탄 같은 거 이런 거에 딸리니까 한국에 있는 미군이 보유하고 있는 자원, 군수물자 같은 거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생산해 놓은 자원, 군자원이죠. 군사자원. 이걸 미국에다 수출하라는 거예요. 그걸 간접적으로 우크라이나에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우리도 지금 전시 상태에 있는 나라 아닙니까? 더군다나 지금 최근에 북한은 지금 엄청나게 식량 위기, 또 주민들의 저항, 금년 겨울에 유독 춥다 보니까 난방비가 없고 전력이 안 들어가니까 어떻게 아파트 안에 살았겠어요? 그러니까 배고파 죽고 추워서 죽고 이런 지금 북한 전역에 이런 사태가 일어나고 있어요. 여기에 그 사태를 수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긴장을 고조시키는 거죠. 그래서 미사일을, 장거리 미사일, 순항 미사일, 뭐 탄도미사일 발사를 계속해요. 또 마치 전전선에서 한국과 전쟁을 하고 한국의 전략적 요충지, 충주 F-35A 전투기 기지라든지 그런 군산의 미군 기지, 과거에 있었던 그 군사기지, 그 다음에 또 저 우리나라의 계룡대, 이런 군 작전지부가 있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그 중요한 전략기지, 우리 원자력 발전소 이런 것을 타격할 수 있는, 공격할 수 있는, 그러나 사정거리를 재놓고 유도탄, 소위 미사일 연습을 한다 그러죠.
근데 이걸 만일 김정은이한테 지금 핵이 벽제화돼가지고 지 맘대로 움직일 권한이 부여됐잖아요. 이게 당연히 우리가 공격을 해서 그쪽을 들어가서 공격한다는 징후가 없어도 자기들의 판단에 선제적으로 남쪽을 공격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는 준전시가 아니라 전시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의 정신자세를 바로 찾아라는 거예요. 항상 비상대기를 해야 돼요. 전시훈련을 해야 돼요. 민방위훈련 때도. 소위 민방공 훈련, 핵전쟁에 해당되는 우리들의 행동 요령을 교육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방독면 같은 거 다 배분해서 놓아줘야 돼요. 독가스 속에 들어가려면 방독면을 쓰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런 정신적 자세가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으로 삼는 거예요. 그냥 평가하는 전쟁이 아니에요. 우리 인류는 모두 다 평화를 원합니다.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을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전쟁 준비가 그동안에 너무 소홀했어요. 지난 정부 5년 동안에 대공 정신전력이 약화됐어요. 심지어 국정원에서 가지고 있던 특유한, 아니 북한 사람이 제일 떨고 있는 데가 국정원이야. 거기 대북 정보망이 다 있는 거예요. 거기. 북한의 움직임이 지하에 간첩은 어디 있고 지상에는 어떤 조직에 들어와 있고 이거 다 국정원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정보를. 근데 이걸 경찰로 이관시켜 놨어요. 아마 내년부터가 이관이 될 겁니다. 이런 어리석은 짓을 일부러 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정권들이. 누구 비율을 맞추려고. 이 어리석은 짓을 해놨다. 지금부터라도 군대를 비상적으로 철저하게 주적 개념도 세웠다니까. 공격하면 주적이에요. 우리를 향해서 미사일의 기지를 거리까지 재가지고 시험한다면은 그건 우리 분명한 주적이에요. 그래서 우리 정부는 국방백서에다 주적 개념을 어떻게 넣느냐. 북한 권력과 북한 군대가 우리 주적이라는 거예요. 북한 인민이 적이 아니라. 근데 북한은 전체 남조선 전체를 공산한다는 거예요. 우리 인민과 영토와 주권 전체를 북한은 주적으로 보는 거예요. 김정은이 노골적으로 얘기했잖아요. 남측 것들이 주적들이 표현했잖아요. 김여정이 그 대남 방송하는 거 봐요. 얼마나 유치한 용어를 써가면서 우리의 저놈은 국가의 대통령한테 쓰는 용어들 좀 들어봐요. 지질이 못난 것 가운데 대통령을 뽑아놨다느니, 뭐 삶은 소대가리라니, 이게 말이나 된 짓거리냐고요. 국가적 유신을 가진 국가 형태의 주권 국가라면 그 정도 예우는 국제사회에서 갖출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이런 점에서 우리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빨리 종언돼서 인민들의 삶이 제대로 제자리를 잡고 파괴된 건물이 새로 세워져서 생동감 있는 우크라이나가 정상 국가의 모습을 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야 다른 전쟁하고자 하는 나라들에게도 교훈이 돼요. 전쟁은 결과적으로 평화를 파괴했지만 평화로 다시 돌아가는 과정을 인류는 희망하고 있다는 걸 교훈적으로 가르쳐줘야 된다. 이게. 김정은이가 그 어린 딸 주애를 데리고 어디나 나들이를 하면서 지금 7, 8번 돌아다녀요. 그 뭘 말하는 거예요? 가족이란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평화를 얘기해요. 마치 평화를 상징적으로 자기도 평화 애호자다, 가족을 지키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한 것 같지만은 그 의중에 무슨 꿍꿍이 속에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상대방 국가를 홀기 위한 전략인지 벌써부터 자기 죽을 날이 가까웠다는 걸 알고 후계를 다지는 건지 그건 누구도 몰라요. 그런 엉뚱한 짓을 하면서 지금 전쟁 미치광이로 변해가고 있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는 철저한 민방공 훈련, 핵전쟁에 대항하는 훈련, 지금 한미연합훈련도 바로 그런 구도를 가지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부산항에는 핵전력 잠수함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미국의 소위 그 B-1B 폭격기 같은 건 핵 탑재가 가능해요. 폭탄만 실어도 막 그 원자탄보다 위력이 큰 60톤 정도를 싣고 공중에서 투하할 수 있는, 평양을 일시에 존재 자체도 없애버릴 수 있는 위력들이 있는 비행기들이에요. 그럼 뭐 핵이 없어도 평양이 뭐 15분 후에는 없어져 버려요. 그런 가상적인 무한대의 힘이 있다 하더라도 정신전력이 무너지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같은 거대한 공룡을 상대 싸우는 훌륭한 교훈이에요. 그 점을 우리가 확실히 알고, 전쟁은 평화를 파괴하지만 인류는 평화를 세우기 위해서 전쟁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1년을 넘기면서 오늘 이 사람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우리에게는 뭘 던져주고 있는가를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